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저물어 해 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쫓아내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 깨끗하게 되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아멘. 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처음 시작하신 사역은 갈릴리 호수 서북쪽에 있는 큰 도시 가버나움이었습니다. 그 가버나움의 회당에서 처음 사역을 시작하셨죠. 주님이 가장 먼저 하신 것은 이십이 절에 말씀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가르쳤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두 가지를 하셨어요. 첫 번째는 말씀을 하셨어요. 워드. 입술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하시는데 그 말씀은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이나 세상에 가르치는 자들과는 전혀 다른 위로부터 내리는 권세 있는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그것이 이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말씀에 힘이 있어 생명을 살리고 심령을 찔러 쪼개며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듣는 자들이 회개하고 돌이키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살아있음의 증거는 가슴을 치며 어찌할꼬 자기 자신의 죄를 철저히 부끄러워하며 또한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태도를 갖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역사가 두 번째 사역 일하심으로 나타나시는데 회당에 더러운 귀신 달린 사람의 치료와 회복의 역사죠. 무엇보다도 이 더러운 귀신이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주리시면서 사탄의 시험을 받으실 때에도 사탄의 그 미혹과 유혹에 대하여 단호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뿌리치신 것을 우리는 분명히 보았습니다. 그건 사탄, 이 귀신과 주님은 교제하셨다? 교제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우리 주님은 어떤 틈이라도 사탄과 악한 자와 교제하기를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죠. 아담과 하와가 왜 범죄했습니까? 귀신이, 마귀가 뱀에게 들어가 하와에게 말을 걸었을 때에 그와 뭐 하게 되었어요? 말을 섞게 되었죠.
말을 섞게 될 때 거기서 범죄가 일어나게 되고 유혹이 오게 되고 욕심이 마음에 심기워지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에 대한 다툼을 일으키려고 하는 언어들이 섞인 상태에 있을 때는 그들과 교제하기를 멀리 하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그 주도자가 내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 안의 역사는 그 어둠의 틈이 생기게 되면 우리도 도구로 쓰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분명 이 더러운 귀신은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사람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하여 이야기하기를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자기들이 어떻게 될 것인지도 사탄 귀신들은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일들을 예수님 앞에 더러운 귀신이 이야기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꾸짖으시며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귀신은 사람 속에 들어와 집을 짓고 살지만 본래 사람과 함께 해서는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성령님과 함께해야 될 존재들인 줄 믿습니다. 틈을 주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고 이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시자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게 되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위협을 줍니다. 두려움을 줍니다. 무서움을 줍니다. 공포를 줍니다. 그게 귀신들의 역사인 것이죠. 영적 세계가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나 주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세움을 입고 말씀의 풍성함으로 거하는 자들은 주님과의 교제 가운데 있기에 빛 가운데 있는 사귐의 사람들에게는 어둠이 틈타지 못하는 줄 믿습니다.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교제하며 사귐 가운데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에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도다 하더라. 사람들이 보는 반응이 뭐예요? 예수님 하신 일을 통해서 뭔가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고 화들짝 놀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 주님은 그거를 기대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어떤 기적이 일어나고 능력이 나타나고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다고 해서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뛰어다니고 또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고 순종하는 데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나와서 베드로의 집으로 가게 되었는데 장모님이 열병을 앓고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잡아 일으키시고 치료하여 주십니다. 그때 이 베드로의 장모의 반응은 예수님께 수종을 들었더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받은 은혜를 감사히 알고 그 은혜에 보답하고 또한 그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 앞에 화답하는 믿음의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날 해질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다 모이게 되었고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사람들이 몰려왔을 때 예수님은 그들을 다 한 사람 한 사람 긍휼히 여기시고 쫓아내시지만 교제하셨다? 귀신과 교제하신다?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삼십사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뭐하지 않았다? 허락하지 아니하셨다. 좋은 무기라 할지라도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누구의 손에 들려지느냐는 중요합니다. 악한 마귀 사탄의 세력에 들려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러한 외침은 그것이 정당하게 드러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훼방하는 데 쓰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철저히 그들의 입을 막으셨던 것이죠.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사는 사람들입니까? 그렇다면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를 드러내고 혹은 이 상대방을 제압하려는 엉뚱한 무기로 사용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은 생명 살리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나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고 고쳐지고 온전해지기를 사모하고 간절히 바라며 하나님께 나아가야지, 이 사람이 고쳐져야 되고 저 사람이 고쳐져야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누구보다도 누가 문제다? 내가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 나의 문제 앞에서 먼저 엎드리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께서는 말씀하시고 치유하시는 역사, 쫓아내시는 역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삼십오 절부터 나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교제했다는 거죠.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 속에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급한 일에 쫓겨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차치하고라도 오늘 당장 해야 될 일에 눈이 멀어서 급한 일에 마음이 쫓겨 그렇게 하루하루를 달려오며 살아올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오직 하나님 앞에 교제하는 일에 우선순위를 두고 새벽 미명에 나아가 엎드려 기도하셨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본질은 하나님과 교제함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사귀기 위하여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 앞에 깊은 내밀한 우리의 속사람이 하나님의 그 은혜와 은총과 또 위로를 얻는 사귐 가운데 나오기를 주님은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이 새벽 미명에 주님께서 기도하시며 간구하는 그 새벽의 모습을 보았던 거죠.
우리가 자녀들에게 혹은 믿음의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 여러분의 뒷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남아 있습니까? 여러분의 자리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의 그 뒷모습이 성도들에게도 또 하나님에게도 항상 기도의 자리에, 사귐의 자리에, 또한 봉사로 사역하는 자리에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뒷모습이 곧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많은 사람들이 몰려올 때에도 주님은 그곳에 머무르지 아니하시고 다른 마을로 옮겨 전도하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삼십팔 절 하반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생명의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구원의 복음으로 영혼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죠. 악한 사단의 세력이 주의 복음을 방해하려 할지라도 오직 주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갈릴리를 다니시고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귀신들을 내쫓으셨던 겁니다. 귀신은 쫓아내야 될 대상이지 사귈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꿇어 엎드렸을 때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손을 대시면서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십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드러나시는 겁니다. 그게 주님의 마음이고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아버지의 진정한 사랑을 알고 깨닫는 자는 주님 안에서 깨끗함을 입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그 위로와 소망으로 다시 일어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은 항상 불쌍히 여기는 마음, 인자와 긍휼의 마음으로 대하셨습니다. 우리가 비록 아직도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들을 대하는 태도는 긍휼의 마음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이 하신 일로 인하여 이 나병 환자는 고침을 입고는 조용히 하라 그랬는데 조용히 있어요? 못하는 거죠. 막 외치고 다니는 겁니다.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막 간증하고 다니는 것이죠. 그 일로 주님은 비록 온 동네에 돌아다니지 못하셨을지라도 이 사람은 자기에게 하나님의 행하신 놀라운 능력을 증거하는 증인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를 입은 자라면 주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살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에 오늘도 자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구의 이름이 높여지겠습니까? 주 예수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통해 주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그 영광을 맛보기를 소망하고 주님 안에 교제를 삶의 최우선순위에 두며 한날의 삶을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일생의 삶이 하나님의 손에 들리워져서 살아갈 때에 주님이 동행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사귐은 오직 주 예수 안에서 빛 가운데 사귐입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주님 안에 교제하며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데 두게 하셔서 이 땅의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뒷모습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이 되기 원하옵고 한날의 삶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 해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